제가 청구액을 안 내서 좀 전에 전기가 끊겼거든요. 그리고 좀 이따가 단수도 된다고 하는데, 근데 우리 집 부지가 공공서비스 차단 부지인데 굳이 이걸 내야 될까? 지금 집에 안에 원래 설치해놨던 이 전등은 전기가 있어야만 켜지는 전등인데 요거 없애고 소박한 촛불 샹들리에, 이 정글팩에 있는 것 같은데 이 집에도 딱 어울리거든요. 요렇게 촛불로 켜놓은 듯한, 여기 책상에도 원래 이런 거 하나 있었는데 여기 천장에 달아주는 게 밝아서 이렇게 놓겠습니다. 한결 밝네. 여기 화장실도 바꾸자. 근데 화장실은 뭔가 요런 게 또 어울리는데? <laughs> 요런 거 켜두고 볼일 보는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 빌리가 뭐 훔쳐가지고 여기 원래 빈 방이 하나 있었잖아요. 여기 빌리가 빌리만 들어갈 수 있게 문을 잠궈가지고 여기다가 훔쳤던 걸 놨거든요. 훔친 물건을 돌려주고 싶은데 일단 날이 밝으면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빌리랑 엘리는 쓰레기 버리다 말고 여기에서 뭐 학교에 대해 물어보고 있네. 오늘 혹시 학교 안 갔니, 엘리야? <laughs> 참, 아리도 집에 잘 왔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댓글에서 여러분 너무 귀여워가지고 <laughs> 제가 아리를 그 주머니에 넣는 거를 편집을 했더니 여러분이 아리가 어디 딴 데 간 건 아닌지 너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어디 있어요? 삐약삐약 소리 나죠? 가만히 있어봐. 품평에 가가지고 뭐 팔면은 더 돈이 된다고 했잖아요. 빌리가 손재주가 좋거든요. 도둑질만 잘하는 게 아니고 손재주가 원래 좋아서 요거 잘 만들 거예요. 조각품 만들어서. 아니 근데 이것도 팔리는 건가? 여기 토끼 있다. 토끼 조각품 만들자. 이 동네에 어울리는 조각품을 가지고 나가는 거야. 이거 하나 만들어 볼까? 뭔가 이 집에 저 나무 제작대가 좀 잘 어울려서 하나 여기 뒀습니다. 자, 기본 나무를 10 시몰레온에 사서 멋지게 조각을 해볼게요. 이게 토끼가 될 거예요. 제가 이거 만드는 동안 엘리가 여기 앉아서 구경했으면 좋겠어서 이거 놨는데, 근데 제가 여기다가 하찮게 심어놓은 <laughs> 블루베리랑 초코베리랑 버섯은 언제 자라는 거죠? 엘리가 여기다가 물 좀 줄래? 어머, 외로운지 물어보기? 얘네가 지금 하나씩 심어져 있어서 뭐야? 시장님. 근데 나는 코티지팩 플레이하면서 너무 신기한 게 여기 사는 NPC 심들이 기본적으로 말을 정말 많이 걸어와요. 심심할 틈이 없어. 아니 근데 지금 되게 밤중에 무슨 일이세요? 그 와중에 뭐를 했어. 목공 작업에 시간을 투자한 보람이 있군요. 심의 가방을 열어보세요. 와, 손재주가 좋아서 그런지 금방 했다. 토끼. 근데 코티지 팩에 있는 토끼는 진짜 토실토실하고 귀여운데 얘는 좀... 그럼 제가 시장님한테 받은 게 많으니까 저 선물 좀 줄게요. 제가 그동안 너무 받기만 했잖아요. 핀치윅 선물 주기. 저의 오늘의 선물 친구십니다. 토끼 조각품 하나 드릴게요. 아, 딱 이걸 만들 때 오셔가지고. 시장님, 이거 받으세요. 저도 뭔가를 줄 줄 아는 사람이랍니다. 아니면 혹시 빌리가 어젯밤에 뭐 훔쳤잖아요. 빌리가 의심돼서 한번 와본 게 아닐까? 집을 들여다보려고? 근데 제가 문을 다 잠궈놨죠. 여기는 특히나 저 안쪽은 빌리만 들어갈 수 있게 해놨고. 안 되지, 안 되지. 시장님한테만큼은 내가 그런 모습을 보여선 안 되지.
Murph.
이렇게 선물을 줘가지고 다시 이미지를 좋게 만들고.
Bella Balloon.
자, 이제 시장님 가주세요.
Val. Cronum.
더 여기 있다가는 제가 뭔가를 들킬 수도 있으니까 떠나달라고 부탁하기. 내일 바로 훔친 것들 돌려놓겠습니다.
Camus Zamosera.
자, 안녕히 가세요. 아니, 별 이유도 없이 왔어. 저 훔친 거 있나 보러 온 것 같아, 시장님이. 그나저나 다시 만들어야겠네. 제가 내일 그 마을에 가서 팔 수 있는지 한번 보려고 했거든요. 와, 근데 이 하늘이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시골은 시골인가 봐. 별이 진짜 잘 보인다. 반짝반짝. 블루베리 달린 것 같다. 달렸다, 달렸다. 이것도 따서 한번 팔아보자. 블루베리 수확하기. 물도 줘야 되네. 물도 주기. 날씨가 정말 좋은데요? 뭐야. 지금 아리가 뭐를 되게 싫어하는 표시를 했는데? 못 봤네? 밥이 없나, 밥이? 존다. 아리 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병아리 왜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놨어? 아, 밥이 없다고 그러는 거 맞다. 밥도 줘야겠네. 아, 시골은 아침부터 할 게 많구나. 내 밥은 못 먹어도 병아리 밥은 줘야 되네. 빌리도 배고픈 상태인데 아리한테 먼저 밥을 줬습니다. 근데 아리는 언제 닭이 되지? <laughs> 아니, 제가 내일 품평에 데리고 가려고 닭대회가 내일이에요, 내일. 가장 건강하고 꼬꼬댁 소리가 우렁찬 닭을 출품해야 되는데 심지어 달걀 대회도 있는데 병아리 대회만 없어? 가만히 있어봐. 이거 미리미리 해놔야겠구만. 다음 주는 뭐야? 정원이네요, 정원. 희귀할수록 좋습니다. 가장 건강하고 행복한 작물을 출품하세요. 그리고 파이 대회에 가장 맛있고 예쁜 수제 파이를 출품하여 평가받으세요. 제 생각에는 요런 거 이거보다 파이가 나을 것 같거든요. 가장 맛있고 예쁜 수제 파이, 이거 노립니다. 빌리 요리 진짜 못하지만 해봅니다. 파이. 블루베리 파이! 우리 집에 블루베리 키워. 블루베리나 잼, 달걀 하나 사면 되고 밀가루나 설탕? 오케이, 이거 사면 돼요. 내가 블루베리를 여기다가 키우게 된 보람이 있구만. 빌리는 학교에 갑니다. 오늘은 빠지지 않고. 뭐야? 뭐야? <laughs> 빌리를 왜 그렇게 띠껍게 쳐다봐? <laughs> 제발.
빌리가 마음에 안 드나 본데 쟤는? 야, 나도 너 마음에 안 들어. 무서워한다. 빌리 무서워한다. 좀 전에 떠는 거 봤어요? 화장실 가고 싶네. 너 아리 가만 내비둬. 아리 괴롭히면 안 돼. 아주 눈을 뗄 수가 없구만. 아무튼 지금 마을에 나가기 전에 그러면, 와, 훔친 장소도 뜬다. 난쟁이 요정의 품 안. 이것도 난쟁이 요정의 품 안. 자, 요거 돌려줬고 요것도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저 여우 때문에 또 불안하니까 아리 데리고 나갈게요. 아, 근데 배가 너무 고프다. 아, 근데 제가 돌려놨는데 여기 돌아오진 않는구나. 헉, 어디로 갔대? 나 돌려놨는데 분명히. 저 배고픈데 뭐 하나 먹을게요. 날도 더운데 수박 샐러드? 안녕하세요, 사라. 저 수박 샐러드 하나 주세요. 너무 배고프니까 2인분 같은 1인분으로요. 수박 샐러드입니다. 먹는 거는 또 여기서 먹어. 저번에 좀 훔친 게 마음에 걸려가지고 얼굴 안 보이게 여기서 먹습니다. 이거 수박 샐러드 맞아요? 오이가 잔뜩 들어있는 샐러드 아닌가요? 오이 같은데 진짜 이거? 오이랑 수박이구나. 미안하니까 그러면 사라한테도 혹시 저한테 부탁할 일이 있는지 물어볼게요. 저 사라 혹시 저한테 부탁할 일 있어요? 이거는 펍에 관한 건가 보다. 우리 펍은 꽤 장사가 잘 되지만 난 항상 다음을 생각하고 있죠. 오, 준비성. 오직 여기서만 내놓을 수 있는 새롭고 흥미로운 음료에 대한 실마리를 찾을 것 같아요. 하지만 펍 운영이 너무 바빠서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어떤가요? 음료 혼합의 기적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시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대표 음료를 만들고 싶나 봐. 요거 해드릴게요. 제가 뭘 도와주면 되죠? 머릿속에서 벌써 몇 가지 아이디어가 잘 익어가고 있답니다. 하지만 베리와 버섯이 좀 필요해요. 브램블우드에 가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오, 탄산 베리라는 대표 음료를 만들 건가 봐. 펍 주인에게 블루베리, 라즈베리, 초코베리 각 한 개씩 배달하기. 와, 이 중에 두 개는 우리 집 앞에 심어져 있어요. 라즈베리만 구하면 될 것 같고. 아, 어렵지 않네요. 사라, 내가 준비되는 대로 갖다 줄게요. 맞다, 요즘 가십이 뭐가 돌아다니나. 오늘은 없나? 그 막 귓속말 하는 심들 없나? 혹시? 시장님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아. 왓슨 라시다랑 왓슨 라미. 딱 걸렸어요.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제가 얼른 가서 엿듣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엿들어? 가십 엿듣기! 전 그냥 여기 슬쩍 지나가던 길인데 한번 엿들어 볼게요. 자, 뭐라는 건가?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들어봐, 들어봐. 라시다가 경계를 늦추지 않았기 때문에 빌리는 귀가 솔깃해지는 소문을 전혀 엿들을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서로 좀 더 친해지면 낫지 않을까요? 또는 라시다의 혀가 풀리게 할 음료가 필요한지도 모릅니다. 와, 그렇구나. 이걸 엿들으려면 좀 친해져서 나한테 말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여기 뒤에 바로 펍이 있으니까 술을 좀 먹여가지고 말하게 만들거나 그러라는 것 같은데? 그러면 나는 얘한테 또 엿들어볼래. 아, 라미도 경계를 늦추지 않았대요. 아, 이 둘이 아주 비밀로 이야기를 하는구나. 아, 어떡하지? 형! 잘 만났네요. 저 줄 거 있었는데. 어머, 라우리가 저한테 선물 줬어요. 내가 오늘 너의 선물 친구니? 호박파이. 오, 나 파이를 좀 공부하고 싶었는데 때마침 좋은 선물을 줬다. 요거 이따가 또 엘리랑 먹어야겠다. 먹을 걱정이 없다, 먹을 걱정이. 와, 라우리는 이 둘이랑 또 친한가 보네요. 자, 그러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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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좀 봐. 얘네 진짜 못됐다. 방금 라우리가 되게 친한 것처럼 막 사진도 공유하고 그러고 갔는데 가자마자 뒷얘기. 얘네 둘 안 되겠네. 아주. 아이, 그 무슨 이야기 합니까? 가십 말하는 거면 같이 합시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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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두 분이 하는 얘기가 너무 재밌어 보여서 말이죠. 가끔 저랑 같이 여기 펍에서 한잔 하면서 이야기하는 건 어때요? 잠깐만. 세실리아도 요즘에 십자수 하나 보다. 나도 십자수 할 거 있는데. 저도 여기 앉아서 마무리를 좀 해볼게요. 수박 십자수 거의 다 했거든요. 세실리아 씨. 아, 세실리아 씨 진짜 알 수 없다니까. 같이 하려고 했는데 쏙 가버리네. 나 혼자 해야지 뭐. 그나저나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이렇게 구름이 살짝 껴있는 날씨가 더 이뻐. 수박자수. 아야. 이제 거의 다 했는데? 거의 다 했다, 거의. 형 뭐 하세요? 십자수 하시는구나. 오, 잘하셨는데요? 형 나중에 우리 커피 한잔 할까요? 아, 그럴까? 좋지. 저 이거 다 했어요? 헉, 다 했다! 내가 드디어 완성했어, 수박자수. 이거 엘리한테 선물 줄 거예요. 요거 가방에 넣고. 그리고 제가 만든 거 팔 수 있는지 볼게요. 상품 판매하기. 아, 조각품은 못 파네요. 물고기는 된다. 낚시해서 팔아야겠다. 그러면 여기는 안 되고 혹시 여기는 될까 그럼? 상품 판매하기. 와, 근데 얘네 징하다. 이 정도면 어디 자리 잡고 앉아서 얘기하지. <laughs> 저 서가지고 계속 남의 뒷얘기하고 있네. 아, 여기서도 팔 수 있는 건 똑같네요. 자, 집에 왔고. 오빠, 알이 어딨어? 저기 없던데. 아, 맞다. 아리는 내가 주머니에 넣어갖고 갔다 왔어. 아리부터 여기다가 놓고.
자, 그리고 라우리가 줬던 호박파이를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이거는 1인분이 아닌 것 같아. 이거 같이 식사하자. 와, 진짜 먹음직스럽다. 요거 한 조각을 먹겠습니다. 엘리야, 빨리 와. 이거 먹자. 저녁이야, 저녁. 그리고 이거 먹고 오빠가 또 선물이 있어. 오늘 학교에선 어땠니? 아무 일도 없었군. 하지만 기분 좋은 일을 오빠가 만들어줄 수 있지. 제가 선물 주겠습니다. 오빠가 며칠 동안 손 찔려가면서 만든 거야. 아, 엘리가 얼마나 좋아할까? 아니, 오빠가 선물 같은 걸 준 적이 오래된 것 같아서 준비했어. 좋아할까? 엘리가 좋아할까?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합니다. 주는 기쁨. 엘리는 푸짐한 선물을 받아서 너무 기뻐요. 자, 엘리가 받은 선물 그러면 엘리 방에다가 장식해 놓자. 여기 창문 옆에다가 붙일까요? 이거 어떻게 붙여? 못 붙여? 이거 어떻게 해? 그냥 여기 아, 전 벽에 붙이는 건 줄 알았는데. 와, 오빠가 날 위해서 수박 자수를. 여기 너무 잘 어울리는데 책상 위에? 내일이 품평회잖아? 엘리야, 품평회야. 내일 품평회. 잡담하기. 품평회에 대해서 우리 이야기 좀 해보자. 우리 내일 거기 갈 때는 이쁜 옷 좀 입고 갈까? 지금 맨날 이 옷만 입었는데 이런 옷도 해줬어요. 멜빵에다가 되게 시골풍의 옷인데 이런 장식도 되어 있고. 엘리도 축제 같은 데 갈 때 두 개가 있어요. 이거랑 이거 너무 <laughs> 귀엽죠? 요거 세트로 해준 거고, 이거 아니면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내일이 이제 이 남매가 이 마을에서 열리는 축제에 처음으로 구경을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설레니까 옷을 이렇게 먼저 입어봅니다. 이렇게 입을까, 엘리야? 우리 어떤 거 같아? 나는 근데 아까 옷이 더 이쁜 거 같아, 엘리는. 이게 이쁜데 머리도 좀 바꿔줄까? 엘리가 원래는 이렇게 양쪽으로 묶은 머리였거든요. 그니까 요게 또 양쪽으로 묶은 머리가 코티지팩에 있더라고요. 이 머리였다가 이렇게 쪼맨 거지. 멋부린 거지. 그리고 빌리는 보니까 라우리가 이 머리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좀 마음에 들었던 거지. 그래서 내일 머리를 한번 이렇게 볶고 <laughs> 이러고 가보겠습니다. 잠깐만, 내일 그러면은 물고기는 팔 수 있었잖아요. 물고기를 좀 잡아야겠다. 낚시하기. 마침 여기 집 옆에 낚시할 수 있는 구역이 있어요. 품평회 때 좋은 값에 팔 수 있다고 했으니까. 낚시가 그때 참 괜찮았어. 여기 너무 아늑하다, 낚시하기에. 물살이 이렇게 빠른데 물고기들이 여기 얘네 꼬리 힘이 대단한걸? <laughs> 물살이 너무 빠른데. 잡았나? 잡았나? 와, 레벨이 또 올랐다. 헉, 잡았다! 와, 큰 놈 잡았다. 내일 좀 갖다 팔 게 있겠는데? 그러고 보니까 이런 축제가 얼마만인지, 우리가 쫓기지 않고 참석할 수 있는 축제가 얼마만인지 모르겠네. 와, 계속 잡는다. 내일 돈 좀 벌 수 있겠다.
야, 아리야, 너 오늘이 닭 품평회인 거 알고 있어? 난 너를 이번 주 닭 품평회에 데려가려고 키운 건데 너는 닭이 되지 않았네. 얘 언제 닭 되지? <laughs> 조언 하나 할게. 다음 닭 품평회 때까지는 꼭 자라 있어야 할 거야. 알았지? 내 조언을 깊이 새겨두렴. 대신 닭 품평회가 어떤 곳인지 미리 좀 알아볼 수 있는 기회는 됐잖아? 이따가 널 데려가 줄게. 아이, 그래. 한번 껴안아 주자. 야, 아리야. 내가 이뻐하는 거 알지? 내가 너 꼭 품평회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야. 알았지? 자, 초코베리는 안 자랐나요? 이게 잘 안 자라나? 수확하기! 수확하기, 수확하기! 제가 사라한테 갖다 줘야 될 것 중에 블루베리, 초코베리. 이거 또 떴네. 저번에 심을 때까지만 해도 저는 원예가 그렇게 재밌는 건 줄 몰랐어요. 근데 막상 내가 심었던 게 또 이렇게 자라서 누구 부탁을 들어줄 수 있는 정도까지 되니까 식물 친구들이 쑥쑥 자라면 빌리의 마음도 뿌듯해져요. 이 싹 트는 감정 뭐지? 나 원예를 좋아하나? 싶습니다. 초코베리 따고, 아, 이것도 또 자랐네. 블루베리도 수확하고. 이제 그러면 라즈베리만 있으면 돼요. 라즈베리가 그때 마이클한테 말하면 교환을 받을 수 있던 것 같아. 마이클, 마이클 씨, 마이클 씨 여기 있어요? 어머, 뒷담화 좋아하는 람이잖아. 여기서 또 뭘 하려고? 발굴하는 것도 있네요. 저 라즈베리 일단 여기 가볼게요. 조깅하기. 뒷담화를 좋아하는 라미씨입니다. 표정 보세요. 아니면 라즈베리가 근처에 있을까? 라즈베리. 여기가 넓기도 넓은데 막 뭐가 많아서. 이거 뭐야? <gasps> 이거 버섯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다 무슨 버섯이야? 왜 안 떠? 이상한 버섯. 아직은 알 수가 없는 거구나. 이 버섯에 대해서. 일단 따야 알 수 있는 거구나. 버섯이 진짜 깔렸어 여기. 그리고 이건 뭐야? 그냥 여기 와보고 싶었어. 소피? 일단 여기에는 라즈베리는 없어 보이니까 마이클한테. 마이클 씨는 어딨지? 품평회 때문에 미리 가 있는 거 아니야 마을에? 마이클 씨. 아! 동물 관리인은 현재 브램블우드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가는 보람이 없잖아. 열심히 달려왔는데. <laughs> 아, 그러면 빌리가 어젯밤에 낚시를 좀 하느라고 아직 좀 졸리니까 잠 좀 자고 엘리랑 같이 바로 광장으로 나갈게요. 빌리는 살짝 낮잠을 자고 엘리는 숙제 지배하기? 숙제를 지배하는 건 뭐죠? <laughs> 숙제를 지배할 수도 있구나. 품평회 가기 전에 숙제를 아예 지배를 해놓고 가겠다. 와, 근데 여기 앉아서 숙제하면 얼마나 좋을까? 밖에 풍경도 너무 탁 트여 있고 여기 옆에는 빌리가 선물해준 수박 자수도 있고 여기 너무 좋은데요? 엘리도 좋아서 보고 있었나 봐. 잠깐, 침대 어딨어요? 아, <laughs> 깜짝이야. 야, 이제 빌리 깨우자. 빌리 일어나라 그래. 오빠, 이제 우리 품평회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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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나도 옷 갈아입어야지. 옷 갈아입어야 돼. 옷을, 오빠 빨리 가야 된다니까. 자, 이렇게 둘이 가겠습니다. 자, 가자 엘리야. 우리 품평회 가자. 와, 토끼다. 토끼가 또 여우도 있고. 어? 시장님, 저희 안 그래도 광장에 나가려던 참인데. 어? 아니, 우리 안 갈까봐 그런 거예요? 전화를 안 받았어요, 우리가? 데렉은 뭐죠? 어? 빌리한테 이게 뜨다니. <laughs> 유산이 있다고요? <laughs> 아니, 이게 다른 심이라면 제가 웃으며 넘길 텐데 빌리는 이게 너무 솔깃할 텐데. 빌리는 무조건 돈, 돈, 돈 당장 주세요인데. 저 돈 주세요. 아주 좋아요. 하지만 상속을 수락했으니 알려드려야겠군요. 이 돈을 받으려면 7일 안에 결혼해야 합니다. <laughs> 그게 조건이에요. 행운을 빕니다. 인생의 다음 장에 축하를 미리 보내드립니다. 하, 어쩌지? 어쩌지? 결혼해야 되나? 그럼 진짜 나한테 유산이 있는 건가? 이 세상엔 우리 둘뿐인 줄 알았는데, 엘리랑 나랑 둘뿐인 줄 알았는데 우리한테 남겨진 유산이 있었단 말이야? 7일 안에 결혼? 7일 안에? 오빠, 나 숙제 다 했어. 빨리 가자. 아니, 근데 시장님은 제가 혹시나 품평에 안 나올까봐 오신 것 같거든요. 빨리 갈게요. 가요, 가요. 시장님, 우리 품평에 가요. 왜 선택 안 되지? 알아서 오세요. <laughs> 자, 오늘 3시 반부터 여기서 품평회가 열린다고. 와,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품평회 열리기 딱 좋은 날이네. 왜 마이클 씨 없나? 나 라즈베리 바꿔야 되는데. 어머, 이분 되게 이상한 춤 추고 있어. 이거 춤이에요? 근데 얘네 또 가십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가십 엿듣기. 오늘이야말로 엿들어보자. 아, 진짜 라미는 경계를 늦추지 않네. 친해지기도 어려운데. 안 되겠다. 라미한테 함께 구름 보자고 해야겠다. 이거 거의 치트키 수준으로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인데. <laughs> 저 라미씨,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구름 좀 같이 봐요. 이거 하면 진짜 금방 친해지거든요. 딴 사람은 몰라도 저 라미가 하는 가십은 엿듣고 싶어요. 이거 제가 예전에 다른 심하고도 이렇게 했다가 금세 친해져서 돈을 빌렸었거든요. <laughs> 아이, 하늘이 정말 예쁘네요, 라미씨. 저 구름 좀 보세요.
<gasps> 품평이 열린다! 열린다! 꼬꼬댁 꼬꼬댁 우렁찬 꼬꼬댁 소리를 가려내는 닭 품평회입니다. 와, 잘 깎았네 이거. 아니 근데 라미 씨랑 진짜 친해지기 힘든가 봐요. 보통 같이 이렇게 하늘 보면 금방 올라가는데 안 친해져, 안 친해져. <gasps> 아이, 제가 만만하게 봤네요. 빌리는 이 대회에 참가하려면 가방에 닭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오늘 닭이 없고요. 우리 아리를 그냥 여기다가 오늘 구경하라고 이렇게 둘게요. 여기가 이제 네가 다음에 참가하게 될 닭대회란다. 아직 아무도 출품을 안 했지만 언젠간 하겠지. 자, 그리고 저는 여기 한번 물고기 팔아볼게요. 오! 상품 판매! 플러스 10%의 이윤이 더 붙는데요. 판매 물품은 책이나 식물이나 물고기 그런 것들. 아이, 조각품은 뭐 어디 인터넷에나 팔아야 되나? 자, 저한테 물고기가 좀 있습니다. 송어가 2마리 있고요. 생각보다 몇 마리 못 잡았네. 아니, 수익이 이거밖에 안 되네? <laughs> 엘리가 마이클한테 갖다 파는 것보다도 안 되네? 아이, 많이 준다고 알고 왔는데 이 정도군요. 아니, 근데 닭대회 하는 거 맞아? 왜 아무도 참가를 안 해? 우리 아리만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어요. <laughs> 이거 닭대회인데 병아리만 뛰어다니고 있어. 어떻게 된 거야? 아리 멀리 가면 안 된다. 아리는 밖에만 나오면 뛰어다니네. 어? 저기 누가 뭐 놨다. 어머, 여기 뭐 놨다. 검은색 암탉을 놨어요. 이거 갖다 놓고 이렇게 쳐다보네. 내가 열심히 키운 닭이야. 오늘 참가자만 별로 없다면 내가 1등을 하겠어. 오, 뭐라고 하는데? 이 닭 주위에서는 조심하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내가 뭔가를 밟은 것 같은데? 우리 아린 아니지? <laughs> 뭐를 밟았어? 대회 출품작 보기 한번 구경을 해야겠죠? 빌리도 요거 나중에 참가할 거니까. 시장님이 아까 조금 이렇게 심사위원이라서 막 평가를 하네요. 어이, 뭐 닭을 키우셨나봐요. 잘 키우셨네. 여기 잘 앉아있네요. 이걸 보더니 빌리가 이 닭은 파는 걸까요? 내가 꼭 데려가고 싶은데 이 닭을 가져가고 싶나 봐. <laughs> 닭대회에 닭을 출품하고 싶었는데 병아리가 안 자라서 이 닭이 탐나나 봐요. 근데 시장님은 별로래. 그리고 여기도 생겼다. 이 할아버지가 갖다 놓은 닭인데 검은색 수탉. 달걀 체크하기는 뭐죠? 에? 시장님 또 여기서까지 또 저한테 선물을 직접 만든 딸기잼을 이렇게 또 주셨습니다. 그러고서 이렇게 뿌듯하게 <laughs> 흐뭇한 얼굴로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처음엔 좀 걱정했는데 그래도 품평회라고 이렇게 나와주고 아까 또 안 나올까봐 데리러 갔었는데 알아서 이렇게 와줬네. 빌리를 아주 흐뭇하게 쳐다봅니다. <laughs> 이 닭도 되게 멋지네요. 잠깐만. 우리 아리는 어딨지? 아리가 어디 갔지? 아리 너무 조그매서 잃어버린 거 아니겠지?
아리가 안 보여요. 잠깐, 아리, 아리, 아리 어딨어? 카메라 따라가기. 와, 나 아리 잃어버린 줄 알았다 진짜. 아리 그래도 멀리 가진 않는 것 같아요. 아리 좀 더 놀으라고 하고, 빌리도 아리를 좀 쳐다보다가 춤을 춥니다 갑자기. 아이, 신난다. 이 얼마만의 축제인가. <laughs> 마음 편하게 축제를 즐겨본 게 얼마만인지. 엘리도 춤춰요. <laughs> 이 남매가 오늘 이쁘게 차려입고 나와가지고. 아, 또 시장님이 어? 선물을 두 번 주기도 하네? 한 번에 한 사람한테만 주는 게 아니고 여러 개를 주기도 하나 봐요. 우와, 우리 여기 적응하라고 시장님이 진짜 마음 써주는 것 같은데요? 우유 줬다, 우유. 엘리가 우유에 대해 알아냈어요. 그래서 수첩을 열면은 우유에 대해서 몸에 좋아요. <laughs> 우유를 그냥 하나만 준 것도 아니고 3병이나 줬어. 병째로 마실 수 있는 거. 우유 먹고 키 많이 크렴. 너네 집에는 소가 없잖니. 와, 이거 마셔볼까? 잘 마실게요, 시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와, 병째로 이렇게 마신다. 오빠도 하나 줄까? 아, 너무 맛있다. 하나 더 마시자. 내가 2병 마셨으니까 하나는 오빠한테 줘야지. 십자수도 줬었는데. 이거 시장님이 주셨어. 오빠 빨리 먹어봐.
Yup. Oh, Fadish.
그냥 하나를 주더라도 선물로 주면 또 기분이 좋으니까.
Yabs.
빌리도 우유에 대해서 알아냈어요.
Feature Coupe.
그래서. 와, 맛있다. 시원하다. 근데 시장님 열심히 평가하시는데 다 품질이 별론가 봐요. 아, 그리고 우리 아리가 저기서 혼자. 아, 배고파, 배고파. 우선 아리 가방에 넣고 집에 가서 밥을 줄게요. 아리야, 조금만 기다려. 축제가 끝나가. 어? 끝났다. 언제 정리했지? 시장님 누가 1등 했어요? 에? 저 결과가... 아, 내가 참가를 안 해서 알 수가 없구나. 하, 다음에는 꼭 참가해야지. 맛있는 파이를 만들어서 참가할 거예요. 어? 지금 집에 와서 이제 자려고 하는데 아리가 암탉으로 성장했다고요? 이제 빌리는 아리가 닭장에 낳은 달걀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아니, 너 이제서야 닭이 되면 어떡해. 어떡하자는 거야? 어딨어? <laughs> 빌리 지금 자고 있었는데. 어? 이제 삐약삐약 소리가 아니야. <laughs> 닭을 밖으로 부르기. 어머! 아리가 이렇게 컸어요, 여러분. <laughs> 아리야. 아리야, 나와봐. 어떻게 컸나 보게. 아이, 컸어도 아리는 아리지. <laughs> 아니, 근데 이제서야 크면 어쩌자는 거야. 닭대회가 어제 끝났는데. <laughs>
Gorbay, Bazoko.
Snoof. Blaho Quarb. Duga Sivar.
Baziaspa, Burbel Griso, Linzo Bull. <laughs>